네, 오늘은 비선실세 하이스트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박정현 대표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대표님, 주말은 잘 보내셨을까요?
예, 안녕하세요. 하이스트입니다. 또 주말 잘 보내고 온 또 하이스트입니다. 또 시장에 또 따끈따끈한 소식과 또한 이제 투자에 도움되는 데이터들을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참 주말 사이에 좀 이슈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좀 우리 알트코인 불장이다라고 보시는 투자자분들도 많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좀 다양한 이슈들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리플 관련한 이야기 먼저 준비를 해주신 것 같거든요. 한번 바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 리플 이제 관련되기보다는 리플에 약간 연관되어진 그거, 예, 맞습니다.
음, 네. 아, 역관이 되어 있는, 네.
그래서 이제 어, 지난 주말에 라이브러리에서 발행한 엘비씨 토큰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이제 그 엘비씨 토큰이 이제 LBRY 관련돼서는 작년에 이제 소송이 있었었고, 그 소송이 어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증권이다고 이제 결론이 난 상태예요.
음. 음. 네, 네. 아, 정말, 네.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에스이씨가 이제 승소를 하고 라이브러리가 이제 패소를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주말 지난 이제 주말에 이제 열어진 그런 이제 그 청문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 갖고 또 다시 긍정적인 소식이 나서 잠깐 이제 소식, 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음.
우리나라 분들이 리플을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게 리플이다.
네.
뭐 그런 이제 이슈도 있고, 그만큼 이제 리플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리플을 아주 조금 많이 털었습니다.
맞아요. 네. 대표님 가지고 계세요? 가지고 있나요? 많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중간에 이제 거의 많이 털긴 했었는데, 저도 손실을 보고 이제 약간 털긴 했는데, 그 리플에 대한 관심이 아주 지대하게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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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이제 그게 또, 어, 나름대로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의 리플이 또 이제 그런 어, 리플을 통해서 또 수익을 봤던 그 어르신들이 많아갖고 그것 때문에 약간 이제 스토리가 있긴 한데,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어, LBRY 토큰에서 에스이씨가 승소하면서 작년 십일월에 이제 나왔죠.
인기가 많은 코인이죠. 네. 음. 네. 음.
근데 그 관련돼서 이제 그 에스이씨가 그 엘비씨에 관련된 모든 토큰의 사용을 금지해 달라고 그리고 이제 요청을 한 상태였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어, 만약 이게 이제, 어, 승인이 되는 경우에는 토큰, 그러니까 암호화폐 이 차 시장 이제 유통 거래나 그런 부분에 많은 이제 것이 불법으로 되고, 그리고 많은 이제 문제들이나 이제 좀 이제 뭐랄까 이제 어, 제어들이 있을 수 있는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었는데, 이제 그 제삼자에 관련된 이제 청문회를 듣기 위해서 어, 발견 그, 그 청문회가 열렸던 그런 시점에서 이게 이제 토큰이 아닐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증권이 아닐 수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내용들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정확한 요지는 이제 투자들, 그러니까 LBRY가 투자자들한테 어, 판매했던 것은 이제 토큰이다. 그런, 아니 이제 증권이다. 그러나 투자자들이 구입한 토큰에 대해서 다시 판매하고 재판매되는 그런 부분들은 어, 증권이 아닐 수 있다. 그런 내용의 이제 내용을 이제 판사가 이제 얘기를 했었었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어, 성문화돼서 이제 좀 이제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음. 아.
그러나 이제 그 이제 판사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그 것만으로도 이제 뉴스에서는 이제 인정했다, 뭐 그런 이제 뉴스로 나오면서 갑자기 이제 엘비씨 토큰이 이제 급등하는 부분이고, 또 이게 이제 결국 리플과의 소송에도 되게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거에 관련돼서 관심 있는 변호사들이나 많은 분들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원하고 또 관심 있게 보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이제 이, 어, 이제 재판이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좀, 어, 보시면, 관심 있게 보시면 좀 이제 앞으로 리플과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이제 이슈들을 좀 이제 해석하고 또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간밤에 또, 어, 이러한 소식들이 전해져 왔는데 아무튼 또 리플과의 소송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유사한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명 쪽으로 기울여지고 있다라는 거는 어찌 보면은 에스이씨가 리플에게도 좀 패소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좀 엿볼 수 있는 이슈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올해 초에 또 결과가 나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근데 뭐 아직까지 뭐 리플 보유자분들은 좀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단 말이에요. 한 삼 년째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정확히 언제쯤 판결이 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물론 뭐 항소도 하겠고 여러 가지 절차가 있겠지만.
근데 솔직히 일찍 끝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삼월에 이제 리플 쪽에서도 빨리 이제 판결을 내려달라, 이월 달에.
음, 음.
그러지만 실제로 이월 달에 그게 끝날지는 어, 많이 미지수이고, 예, 맞습니다.
모르는 거죠. 네. 계속 미뤄져 왔으니까. 네. 음.
근데 리플이 그나마 어, 재단에 이제 또 이제 자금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커뮤니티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끝까지 버티고 있고, 그래서 이제 에스이씨가 또 이제 LBRY를 먼저 건드렸던 게 어, 그걸 먼저, 예, 또 작은 이제 코인을 먼저 증권으로 먼저 승소를 해놓고서 이제 리플 그 이제 뭐랄까 이제 판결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이제 어, 이미 LBRY가 이제 증권으로 판명이 됐다.
음. 그쵸. 어. 음. 음. 좀 더 만만해서. 어. 음. 음. 음.
그것들을 한 열 번 이상을 거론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그만큼 이제 그거를 이제 선례로 가져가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전쟁과 같은 이제 이야기가 어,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을 거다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사실 계속 결과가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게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우리 업계에서는 리플이 패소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안 좋은 선례를 남기는 거기 때문에 리플 아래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우려감까지도 좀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져서는 안 되는 싸움인 것 같아요. 관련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금리 발표가 있었죠. 예상대로 이십오 비피 금리 발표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베이비 스텝으로 발표를 했는데 그 이후에 코인 시장 어떻게 움직였고 또 고래들의 움직임 어떨지 관련한 자료를 또 흥미롭게 가지고 와주셔서 한번 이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네.
예, 그래서 이제 크립토퀀트의 이제 대표인 주기현 대표가 이제 분석하는 관점에서 한번 잠깐 이제 가지고 왔는데 나름대로 흥미로운 또 분석이어서 또 이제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오.
이제 차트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어, 이제 파란색 이제 선은 이제 비트코인의 이제 천 개 이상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고래들의 이제 transaction에 대한 이제 분석이고, 그리고 막대는 이제 어, Fed의 이제 그 금리 관련된 어, 부분들의 이제 막대입니다. 그래서 어, 인플레이션이 좀 해소되고 있는 이제 모양으로 이제 계속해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고래들이 transaction이 매우 요동쳤던 부분들이 작년 유월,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됐었을 때는 매우 이제 고래들이 이제 요동치는 모습들이 보였었는데, 그러나 최근에는 어, 고래들의 어떤 transaction이 계속해서 감소하면서 어, 안정되어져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래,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상관없이 최근에는 어, 고래들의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이제 어, 낮아지는 것은 매도 압력이 계속해서 낮아지는 걸로 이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이제 금리 인상 발표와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을 비교한 것은 나름대로 이제 좀 그 의미 있는 분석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비트코인이 과연 이제 바닥으로 가고 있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그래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상승도 고래가 이제 좀 주도한 상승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의 상승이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이제 하락으로 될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고래들의 움직임을 좀 어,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긴 한데요. 그러나 이제 최근에 이제 어, 다른 이제 on-chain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어, 좀 이제 그 미결제 약정에 대한 데이터가 좀 약간 이제 좀 줄어드는 그런 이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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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미결제 약정이 지난번 방송에도 늘어날 때 결국은 불장이 이제 시작되는 거하고 좀 관련이 있는데, 그러나 미결제 약정이 쌍고점을 찍고, 그러니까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좀 하락세가 이제 발견될 것 같고, 특히 그 어제 이제에도 이제 좀 비트코인이나 전체적인 그 코인들이 약간 이제 좀 조정되면서 이제 흔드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었는데, 이제 이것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 롱 베팅이 시장에 좀 많다 보니까 그거를 또 이제 잡아먹기 위한 이제 숏 베팅 같은 그런 이제 모습들이기도 하지만은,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될 때마다 롱 베팅으로 하는 분들이 계속해서 위축되고, 그러면 이제 또 시장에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실망 매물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상승 여력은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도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서 한번 또 이제 어, 가지고 나와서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요. 네. 음. 음. 네, 일단은 뭐 고래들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좀 잠잠해졌다라는 거는 코인 시세로 본다면은 안정적인 시기에 접어들었다라는 부분으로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지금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제 마켓캡의 전체 시총도 일조 삼천억 정도를 나, 삼천억 달러 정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시총이 커져가는 국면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여러 가지 리스크들 때문에 좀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앞으로의 시세들 어떻게 펼쳐지게 될지 또 다른 지표를 좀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되게 생소한 지표인 것 같아요, 대표님. 네, 이것도 한번 설명을 <laughs> 해주시죠.
아, 예. 이제 이것도 CryptoQuant에 있는 이제 하나의 저자인데, 이제 실제 이제 비트코인의 실현 지수를 이제 나름대로 이제 본인의 어떤 관점에서 좀 설명한 그 오니온 티의 참고 이제 내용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의 이제 분석에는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강세장 이제 초입이 들어오지 않았나 하는 이제 분석으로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동안 이제 몇 주 동안 이제 거의 사십삼 퍼센트를 어, 상승하는 그런 이제 어, 탁월한 이제 모멘텀 반등을 이제 보였는데, 그러면서 이제 엠브이알브이 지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 점 일구에서 어, 저평가 구간에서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왔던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그 적정 가격이 이제 사만 달러까지는 이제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이제 분석을 나름대로 이제 일월 동안에 이제 온 데이터 상승과 그리고 이제 오십 일, 이십 일 이제 이동 평균선에 이제 어, 크로스되어서 상승하는 모습들, 그리고 실현 가격을 기반으로 해갖고 비트코인의 실현 가격 자체가 이제 수익권으로 이제 어, 전환되고 있는 그런 이제 어, 유저들, 홀더들의 이제 모습들을 같이 비교했을 때 예상 가격 자체가 이제 사십만, 아, 사만 달러까지는 이제, 어, 사, 사십만 달러가면 되게 좋겠죠.
음. <laughs> 사십만 달러. 네. 좋겠습니다.
예.
네.
이제 앞으로는 갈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사만 달러까지는 단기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이제 그런 이제 하락장이 이번에 강했고 길었던 의미에서 다시 이제 반등에 참여와 함께 또 고래들도 주로 이제 시장 참여, 어, 자들과 함께 같이 이제 좀 상승에 기여를 했던 부분들을 좀 고려했을 때 한 사만 달러까지 이제 분석을 하는 모습들을 지금 보이면서 이 부분도 하나의 이제 좀 관점에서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clears throat> 음.
근데 이제 고래들이 이제 상승한, 어, 시장이다 보니까 같이 말씀드렸듯이 다시 고래들이 이제 예상과 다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패턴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항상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래, 다양한 지표들을 비교를 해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표를 봤을 때 강세장의 초입 부분에 진입돼 있다라는 이 크립토퀀트의 한 분석가의 분석이었고요. 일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비아이비 지표상의 매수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동평균 선상으로도 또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차트 분석, 그리고 실현 가격의 수익률들이 또 나타내줄 수 있는 비트코인의 가격까지도 다양한 지표를 확인을 해봤을 때 강세장 초입에 보고 있다라고 하는 분석가도 있고요. 굉장히 이제 데이터 분석을 좀 기반으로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신뢰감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저도 최근에 이 외신 피드를 많이 보면서 이 요즘에는 또 암호화폐 관련한 외신 사이트에서 뭐 알고리즘 가격 전략이다라고 해서 좀 알고리즘을 활용한 또 가격 전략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정말 이 증권뿐만 아니라 이 투자 시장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의 시대에도 이제 조만간 도래했다. 이미 도래를 했지만은 더 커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 개인적으로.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대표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또 투자자분들이 대표님과 함께 하시면 얻어갈 수 있는 이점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를 그럼 좀 들어볼게요, 대표님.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노란 톡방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에 관련된 부분, 이제 차트 시그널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봇이 어 최근에도 그 놀라운 이제 성과를 계속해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이제 그런 것이 또 이제 시장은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위아래로 이제 흔드는 모습들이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현물을 하시고 근데 선물은 좀 위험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근데 이제 근데 오히려 이제 시장의 방향성이 아직 이렇게 정해지지 않을 때, 그러니까 올라왔지만 그러나 계속 올라올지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이제 시기에는 선물을 안정적으로 할 때, 그러니까 안정적인 가이드를 받으면서 하시면 충분히 더 놀라운 더 수익을 거두면서 이제 어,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예로 저희가 이제 어, 몇 가지 이제 저희가 지금 실제 지금 서비스하고 있는 그런 이제 데이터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이제 안정형 전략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 한번 보시겠지만 어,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한 하루 정도는 좀 손실이 좀 컸지만은 그 외에는 계속해서 이제 안정적으로 수익을 계속 복구해 가는 부분이고, 원래 이제 안정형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좀 시총이 큰 거 위주로 매매를 하는 그 알고리즘 로직인데, 좀 시장의 패턴들이 일월 달에 바뀌면서 약간 손실 구간이 있었습니다.
네. 음.
예, 그러나 이제 그 외에 이제 저희가 스마트형하고 이제 복합형을 말씀드리는데, 스마트형은 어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최근 이 주간 어 승률이 매우 좋았습니다. 이제 어 최근 이 주간은 그 지, 그러니까 진입 자금 대비해서 거의 육십 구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어, 됐고, 이제 이렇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현물은 이제 원래 이제 그 가격만 이제 매매를 한다면 선물은 레버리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음.
레버리지를 과도하게 쓰지 않고 다섯 배 레버리지만 써도 어, 개인 자금이 천만 원이면 그걸 오천만 원처럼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될 경우에 그 레버리지와 그리고 이제 그 투자 자금에 대한 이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통해 갖고 최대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모습들로 할 수 있어서 스마트 전량도 최근 이제 어, 육십구 퍼센트 수익을 난 상태이고, 복합형을 말씀드리면 이제 복합형은 어, 놀라운 수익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수익을 냈습니다. 이게 이제 진입 자금 대비 이제 수익이고, 이것들은 실제로 지금 노란톡방에서 많은 고객들이 지금 운용하면서 체험하고 있는 어, 수익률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럼 어떻게 들어오느냐, 들어올 수 있는 경로를 제가 지금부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큐알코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송 말미에만 잠깐 공개해드리는 큐알코드입니다. 또 방송이 끝나면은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경로를 찾기 힘드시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가져다만 대셔서 조그마한 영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요. 에이아이 알고리즘 매매에 관해서 알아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시장에 관한 예측들, 그리고 다양한 이슈도 여러분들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 생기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고지 드릴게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와 대표님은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